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와! 잠깐만! 와, 신화 떴다! 와, 드디어 뜨네. 와, 씨. 잠깐만. 와, 지렸네. 와, 드디어 신화 먹네. 씨발. 와, 지렸다. 시간을 거스르, 거스르는 자치. 아, 그러네. 밀려나네. 신화 나올 때.
사라사이님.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와, 똥까지 묻었어. 시간의 여행자 세트네. 오, 씨. 십간지다. 와. 그러면은 그 고나님이 보내주신 무지개 뜨는 영상 그 봐봐야겠다. 아, 기생하는 스펀저 이런 몬스터가 나오구나.
서로 뭐에 반했냐고요? 에이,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제 방송, 제 방송 보다가 드셨나 보네, 고나님이. 내 목소리 들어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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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그러네. 이렇게 밀려나면서 나오네. 그리고 부쉈을 때 바로 안 뜨네. 존나 멋있다. 와. 이렇게. 지금 기다렸다가.
아이고 아이고.
와. 아, 노래 끄고 돌걸. 아, 슈발. 지혜를 따르는 마르스. 보라색에서 금색으로 바뀌었고. 아, 그러네. 나왔구나. 기생하는 스펀저. 아, 내가 못 봤네. 아, 그러네. 아, 그럼 무지개 맞았나 본데? 아, 나 얘 못 봤어. 여자 마창사인 줄 알았는데?
박는 게 낫죠.
와, 씨. 아, 금색에서 바뀔 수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 힘 십이 퍼센트 증가, 스증댐 이십이 퍼센트 증가, 모든 직업 오십 레벨 모든 스킬 쿨 타임 십오 퍼센트 감소, 일각 쿨 줄여주는 거네. 팔십오 레벨 모든 스킬 쿨감 십오 퍼센트. 시간 왜곡 효과, 공격 시 삼 퍼센트 확률로 사용한 스킬 중 쿨 타임 이내 사십 초 이내 스킬 랜덤하게 초기화. 마소네? 스킬 초기화 시 십 초 확률로 공속 십오 퍼센트, 쾌속 이십 퍼센트 증가. 와, 씨. 와, 뭐야. 존나 좋네. 단일 부위도. 신화 전용업성 힘지능 일 퍼센트부터 사 퍼센트 증가, 모습광 이십, 물마독공 오십 증가, 모공 칠 퍼센트 증가. 와, 십사기다.
근데 상급인데 힘지능 일 퍼센트 증가인 거 보면 등급이랑은 상관없나 보네. 모속강은 극옵션이고 물마독공 증가는 딱 중간이네. 본섭에서 이거 마칼박어 쓰면은 거의 메이플 큐브 될 것 같은데. 메이플이 큐브작 하는데 돈 진짜 많이 들잖아요. 정가가 없어가지고. 자, 그럼 제가 퍼섭에서 칼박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한번 돌려볼게요. 와, 씨, 칼박 개잘 나와. 본섭에서 이렇게 좀 나와주지. 아, 똥 묻은 것도, 아, 그러네. 신화 전용 옵션 이렇게 따로 돌려야 되네. 오. 아, 이렇게 나오네. 뭐야, 거의 최하 최하로 나왔네. 모습강 극옵션. 극옵션이 노란색으로 표시되나 보구나. 최하가 이거 하늘색이고 중간 정도가 보라색. 오, 그럼 다 노란색 나올 때까지 돌려야 되네. 오, 극옵션 두 개. 와, 아, 이건 극옵션은 아니긴 한데 거의 극옵션. 이게 백이 극옵션이고 사가 극옵션. 이거는 극옵션. 와, 아깝다 이거. 퍼섭은 마칼박 자체가 아예 없어요. 세리아가 안 팔아서. 오, 잠깐만. 완전 극옵션 두 개. 오, 세 개구나. 와, 대박. 하나 빼고 세 개 극옵션. 와, 지렸네. 모공 칠 퍼센트, 아, 아니구나. 아, 모공 팔 퍼센트까지구나. 와, 네 개 다 노란색이네. 자, 지금 칼박 백십오 개 썼거든요. 팔십오 개만 더 뽑아가지고 이백 개 맞춰봐야겠다.
네, 들어보겠어요?
오, 이렇게 하면 계속 돌릴 수 있다. 유아이를 이렇게 내리면은 계속 클릭으로 돌릴 수 있네요. 와, 씨, 내가 와, 이거 진짜. 이렇게 신화 등급에다가 칼박을 이백 개 발라봤는데 네 개 다 급업에 비슷한 게 한 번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모공이 삼 퍼센트인데 하늘색으로 처리되어 있죠. 모공 삼 퍼센트 증가에 삼 퍼센트라는 수치가. 하늘색이면 옵션이 하급이라는 거고 보라색이면 중급이라는 거예요. 지금 삼 옵션에 물마독공 오십이 보라색으로 돼 있죠. 그리고 노란색이면 상급, 하급, 중급, 상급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마디로 내가 돌렸는데 노란색이 엄청 많다. 일, 이, 삼, 사 옵션 네 개 다 노란색이다. 그럼 무조건 이렇게 아이템을 대봐서 그 옵션이 맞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기가 돈이 없는 유저분이라면 그냥 노란색이 한 두세 개 정도만 있어도 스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게 그 옵션을 못 띄운다고 엄청 쓰레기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막말로 네 개 다 하늘색이어도 신화 등급 자체가 워낙 성능이 좋아서 자기가 돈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거 그냥 끊임없이 돌리는 것도 뭐 하나의 컨텐츠가 되겠네.
봉자 많이 까서 칼바 많이 모아두신 분들이라면 이번에 신화 등급 파밍하셨을 때 그거 돌린 데 쓰시면 되겠네요. 여기 신화 전용 옵션이라고 따로 있거든요. 이거로 돌려야 신화 전용 옵션이 돌아가는데 칼박 의문의 떡상. 칼박도 많이 모아놔야겠네. 메이플 큐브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이플도 뭐 보스 공격력 아니면 그냥 공격력 스탯 뭐 세 개까지 있던 걸로 아는데 힘지능 뭐 힘 힘 힘 구 퍼 구 퍼 구 퍼 이렇게 뽑았는 거 저도 메이플 방송에서 봤었거든요. 이 새끼들 무슨 메이플 큐브 돌리는 거 방송 봐가지고 오야 우리도 이거 넣자 해가지고 딱 넣었나 보네. 제가 다음에 이거 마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몇 개까지 먹는지. 본섭에 나왔을 때는 아유 장지 오지게 또 돌리겠네 칼바.